안녕하세요, 보드게이머 현옹입니다. 이번에 설명할 보드게임은 카탄 카드게임입니다. 카탄이라는 보드게임을 카드로만 플레이할 수 있게 규칙을 바꾼 보드게임입니다. 한번 구성물을 살펴보도록 할게요. 규칙서가 하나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구성품은 전부 카드입니다. 카드 구성품을 살펴보면 자원카드인 밀, 벽돌, 나무, 철, 양이 있고 잘 섞어서 사용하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기사카드가 있고 도로카드가 있습니다. 그리고 마을카드가 있고 마을카드를 뒤로 돌려보면 도시카드가 있습니다. 그리고 대도시카드가 있습니다. 모든 구성품 소개가 끝났습니다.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. 모든 세팅이 끝났습니다. 이 카탄 카드게임은 이 인에서 사 인까지 함께 즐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. 카탄 카드게임은 사 인 플레이 기준으로 세팅한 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자원카드는 잘 섞어서 덱을 만들어 놓고 가운데에 다섯 장의 자원카드를 펼쳐놓아 시장으로 만듭니다. 그리고 각 플레이어들에게 세 장의 자원카드를 나누어 줍니다. 가운데에 이 운명카드를 놓는데 운명카드는 삼 인에서 사 인일 때만 사용하게 됩니다. 이 인 플레이 시에는 이 운명카드를 사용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운명카드는 양면으로 되어 있는데 앞면과 뒷면에는 검정색, 흰색으로 구분하면 되겠습니다. 흰색 면이 보이도록 가운데 펼쳐놓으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위에 도로, 기사, 대도시, 마을 카드를 잘 섞어서 놓습니다. 인원수에 따라 카드를 다르게 세팅해야 됩니다. 사 인 플레이 시에는 모든 카드를 가지고 와서 사용하면 되겠지만 삼 인 플레이 시에는 카드 오른쪽 밑에 사람 수가 네 명이 있는 카드는 전부 다 제거하고 플레이를 진행하면 되겠습니다. 이 인 플레이 시에는 여기 위에 있는 카드는 오른쪽 밑에 삼 인, 사 인 플레이하는 카드는 전부 다 제거하고 플레이를 진행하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각 플레이어는 참조표를 받고 마을 카드 한 장과 도로 카드 한 장을 주어서 자신의 앞에 펼쳐놓고 게임을 시작하면 되겠습니다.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은 마을 카드의 뒷면인 도시 카드를 절대 봐서는 안 됩니다. 마을을 도시로 업그레이드 했을 때 뒤집히게 되는데 도시에 있는 능력이 다르기 때문에 모든 플레이어들은 보지 않고 그냥 마을만 표시된 면으로 가지고 옵니다. 이런 식으로 각 플레이어들이 자원카드 세 장, 마을 도로 참조표를 가지고 왔다면 모든 세팅이 끝납니다. 그럼 이제 카탄 카드게임 플레이하는 방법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목표는 자신의 앞에 내려놓는 도로나 마을, 기사, 대도시, 도시에 의해서 점수가 십 점이 넘으면 게임이 즉시 종료되고 그 플레이어가 승리하게 됩니다. 카드의 점수를 확인할 수 있는 거는 카드 밑에 보면 이런 표시가 있습니다. 이게 하나 그려져 있으면 일 점이고 두 개 그려져 있으면 이 점, 세 개 그려져 있으면 삼 점입니다. 도로와 기사 카드는 A면과 B면으로 되어 있는데 B면은 점수고 A면은 능력입니다. 게임 플레이를 진행할 때 어떤 식으로 놓이게 되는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선을 정하고 선부터 시계 방향으로 차례를 진행하는데, 가운데 있는 이 운명카드는 이 차례를 진행하는 것과 관계가 없습니다. 나중에 도로카드, 기사카드가 어떤 식으로 순환이 되는지 설명해주는 카드입니다. 그리고 모든 카드에 제한이 있기 때문에 카드가 부족하다면 그 이상 가지고 올 수는 없습니다. 그럼 이제 자신의 차례에 할 수 있는 액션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자원카드 교환하는 액션을 하고, 그 다음에 건물카드 건설 액션을 하고, 마지막으로 자원카드를 뽑으면서 자신의 차례를 종료합니다. 이 세 가지 행동을 차례대로 하고 차례를 넘기면 되겠습니다. 첫 번째로 자원카드 교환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신의 앞에 가지고 있는 도로의 개수마다 교환할 수 있는 개수가 다릅니다. 도로가 처음에 하나 주어지지만 도로를 건설했을 때는 내 앞에 가지고 올 수 있는데, 두 번째 도로를 건설할 때는 A면이 아닌 B면으로 돌려서 가지고 와 이렇게 도로를 겹쳐 놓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도로를 건설할 때는 다시 A면으로 놓고 겹쳐 놓는데, 한마디로 가져올 때 이렇게 A, B, A, B, A, B가 올 수 있도록 도로를 건설할 수 있고, 그러면 짝수 번째 오는 도로는 무조건 일 점이 되고 홀수 번째 오는 도로는 능력이 됩니다. 이런 A면이 보이는 도로의 장수에 따라서 자원카드를 교환할 수 있는 개수가 다릅니다. 만약 게임을 진행하다가 내 앞에 도로가 한 장도 없다면 그때 딱 한 장만 교환할 수 있습니다. 도로가 하나도 없어서 한 장을 교환할 때는 이 더미 위에 있는 카드를 안 보고 한 장 가지고 오고 내 손에 있는 카드 한 장을 버리는 더미에 버리면 되겠습니다. 내 앞에 도로가 한 장 있었다면은 이때도 한 장만 교환할 수 있는데, 이때는 교환할 수 있는 장소가 세 군데로 늘어납니다. 첫 번째로 카드 덱 메뉴에 있는 카드와 교환을 하거나, 그리고 이 시장에 있는 자원 중에 하나를 가지고 오고 내 손에 있는 카드를 한 장 버리는 더미로 버리기, 또 마지막으로는 다른 플레이어 손에 들고 있는 자원과 교환할 수 있습니다. 이때 한 플레이어를 지목하고 그 플레이어 손에 있는 자원 카드를 랜덤으로 한 장 뽑아서 가지고 와 내가 보고 다시 플레이어에게 줍니다. 그 뽑았던 카드를 다시 그대로 줘도 됩니다. 이렇게 다른 플레이어 자원을 교환하기 위해서 요청할 때는 거절할 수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 도로가 지어지면 능력을 사용할 수 있는 게 두 장까지 늘어납니다. 한마디로 A면이 보이는 도로의 개수만큼 교환을 할 수 있습니다. 최대 교환 수치이기 때문에 두 장, 세 장, 네 장 있다고 해도 그 이하로 얼마든지 카드 교환을 할 수 있습니다. 또 두 장, 세 장 이상 교환을 할 때 한 곳에서 교환을 다 하지 않고 뭐 덱에서 한 장, 시장에서 한 장, 다른 플레이어 손에서 한 장, 이런 식으로 교환해도 상관없습니다. 두 번째 액션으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자원카드를 이용해서 건물을 건설하는 액션을 할 수 있습니다. 자신이 원하는 만큼 건물을 건설할 수 있는데 한 차례에 한 종류의 건물을 두 장 이상 건설할 수 없습니다. 건설 비용은 여기 참조표에 잘 나와 있습니다. 도로는 나무 벽돌, 기사는 양, 밀, 철, 마을은 나무 벽돌, 밀, 양, 도시는 밀 두 개, 철 세 개, 대도시는 양 세 개, 철 하나입니다. 그리고 기본적으로 같은 자원 세 장당 원하는 자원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자원을 버리는 더미에 버리고 건설을 할 수 있습니다. 도로와 기사를 건설할 때는 A, B, A, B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나올 수 있도록 건설을 해야 합니다. 기사도 마찬가지로 처음 가지고 오면은 A면이 보이도록 건설을 할 수 있고, 두 번째 기사를 건설했을 때는 B면이 보이도록 올려놓습니다. 기사의 능력은 내 차례의 세 번째 단계인 마지막에 카드 뽑기를 할 때 기사의 이 능력이 보이는 면의 개수만큼 카드를 더 뽑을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마을을 건설할 수 있는데 마을은 기본적으로 일 점입니다. 그리고 마을을 건설해서 가지고 온다면 마을에 써있는 능력은 가운데 있는 운명카드를 뒤집을 수 있습니다. 물론 뒤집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. 이 운명카드는 마지막에 설명을 할 텐데 이 운명카드의 화살표 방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마을을 건설할 때마다 하게 되고, 또 마을을 건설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은 뒤에 어떤 도시인지 절대 봐서는 안 됩니다. 그 다음 도시를 건설할 때는 자신의 앞에 마을이 있어야지 도시를 건설할 수 있습니다. 마을 한 장을 뒤집으면서 도시로 건설을 할 수 있는 거고, 도시는 이 점이 되고 능력을 쓰면 되겠습니다. 현재 강도 습격이 나왔네요. 자원카드 여덟 장 이상 가지고 있는 플레이어들이 있다면 일곱 장까지만 남기고 나머지는 버려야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운명카드를 뒤집습니다. 이때는 마을과 달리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. 도시는 강도 습격이나 장날 두 가지의 능력이 있습니다. 장날의 능력은 도시를 건설하자마자 시장에 펼쳐진 자원카드를 모두 버리고 자원카드 더미에서 새로 다섯 장의 시장카드를 펼쳐놓을 수 있습니다. 또 그 다음에 대도시를 건설할 때는 도시가 있어야 대도시를 건설할 수 있습니다. 모든 대도시 카드를 가지고 와 자신이 원하는 대도시를 가지고 와서 도시 위에 이런 식으로 겹쳐놓습니다. 그러면 밑에 있는 도시의 능력을 잃어버리고 삼 점짜리 대도시로 바뀌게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대도시를 가져올 때 두 번째 대도시는 같은 종류로 가지고 올 수 없습니다. 이 대도시는 지금 상인 조합인데 그 다음 대도시를 또 건설해서 가지고 올 때 상인 조합은 가지고 올 수 없습니다. 다른 대도시인 교회나 시청 이런 카드를 가지고 와야 되겠죠. 기사 카드는 사 인 플레이 기준 총 다섯 장이 들어있습니다. 어떤 한 플레이어가 기사 카드를 구매를 해야 되는데 공용 공급처의 기사 카드가 다 떨어졌다면 가운데 있는 운명 카드의 화살표 방향을 기준으로 해서 그 플레이어 옆 사람에게 기사 카드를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. 지금 검정색 방향은 반시계 방향이죠. 그래서 이 플레이어가 기사를 건설했다고 했다면 여기 있는 플레이어에게 기사를 가지고 옵니다. 처음 기사를 가지고 오면 무조건 A면으로, 두 번째는 B면입니다.
만약에 바로 옆에 있는 플레이어가 기사카드를 가지고 있지 않다면 건너뛰고 기사카드를 가지고 있는 그 다음 사람에게 기사카드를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. 운명카드가 뒤집히면 이제 시계 방향에 있는 사람에게 기사카드를 가지고 올 수 있겠죠. 도로는 사 인 플레이 기준 아홉 장의 카드가 있는데 도로도 공용 공급처에 있는 도로가 다 떨어졌을 때 도로를 또 건설하게 되면은 가운데 있는 운명카드의 방향에 의해서 옆 사람에게 도로 카드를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. 이 인 플레이 시에는 이 운명카드는 없지만 서로 일 대일로 대결을 하기 때문에 기사와 도로가 부족하면 앞에 있는 사람 걸 뺏어오면 되겠죠. 이렇게 해서 건물을 건설한 다음에 세 번째 단계인 자원카드 뽑기를 합니다. 자원카드는 여기 덱에서 두 장을 기본적으로 뽑을 수 있는데 자신의 앞에 기사카드의 능력이 있는 카드 장수마다 추가로 더 뽑을 수 있습니다. 현재 이 플레이어가 삼 단계를 진행한다면 두 장을 뽑고 기사카드의 능력인 A면이 보이는 게 두 장 있기 때문에 두 장을 더 뽑아 네 장을 손으로 가지고 올 수 있겠죠. 가지고 있을 수 있는 자원의 카드 개수 제한은 없습니다. 아까 말했듯이 게임은 누군가가 십 점을 달성하면 즉시 게임이 종료되고, 이제 대도시의 능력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교회를 건설하게 되면은 내 첫 번째 기사는 빼앗기지 않습니다. 공용 카드 더미에 기사 카드가 다 떨어졌을 때 기사 카드를 누군가가 건설하면 옆 사람에게 뺏어오는데, 그때 그 옆 사람이 이 대도시를 갖고 있으면 첫 번째 기사는 빼앗기지 않습니다. 하지만 두 번째 기사가 있으면 그거는 빼앗길 수도 있겠죠. 성카드를 건설했으면은 첫 번째부터 세 번째 도로는 빼앗기지 않습니다. 이거를 건설해서 가지고 있으면 도로를 세 장째까지 빼앗기지 않습니다. 만약에 어떤 한 플레이어가 옆 사람에게서 도로를 뺏어와야 되는데 이런 카드를 가지고 있으면 빼앗기지 않을 수 있겠죠. 그러면 건너뛰고 다음 사람에게 도로를 빼앗아 오면 되겠습니다. 대학을 건설하게 되면은 내 차례에 딱 한 번 건설을 할 때 아무 자원 카드 한 장을 원하는 다른 자원으로 대체해서 낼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상인조합은 차례에 한 번 점수가 나보다 같거나 높은 플레이어의 손에서 한 장을 무작위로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도서관 같은 경우는 차례당 딱 한 번만 할 수 있는데 다른 플레이어와 자원 교환을 할 때 그 플레이어의 손에 있는 카드를 모두 보고 한 장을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나서 교환이기 때문에 내 덱에 있는 카드 중에 하나를 그 플레이어에게 주어야 되겠죠. 만약에 그 플레이어와 두 장을 교환하고 싶다면 첫 번째 카드는 보고 가지고 오지만 두 번째 카드는 안 보고 뽑아서 가지고 옵니다. 뽑기 전에 그 플레이어가 카드 덱을 막 섞을 수 있겠죠. 그 다음 시청은 이 카드를 건설할 때 반드시 철 두 장을 추가로 내야 됩니다. 하지만 점수가 사 점짜리입니다. 이런 식으로 대도시 능력까지 전부 알아보았습니다. 카탄 카드 게임은 간단하게 카드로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이고 카탄의 재미를 느낄 수 있으면서 또 다른 매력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. 카탄 카드 게임 두 개를 구매하시면은 오, 육 인으로 즐길 수도 있습니다.
오 인 게임 시에는 한 개의 카드를 전부 사용하고 나머지 한 개의 카탄 카드 게임에서는 삼 인 표시가 되어 있는 카드만 더 추가해서 사용하면 되고, 육 인 게임 시에는 나머지 카탄 카드 게임에서 삼 인, 사 인이 표시되어 있는 카드를 더 추가해서 사용하면 오 인에서 육 인까지 플레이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까지 카탄 카드 게임 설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In his pocket.